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크신 은혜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더 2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고 말을 할 때에 아주 크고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을 생각합니다. 바다가 갈라지고 병이 낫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이러한 기적들을 먼저 떠올릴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에스더서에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기적도 없고요. 선지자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조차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이 성경 말씀을 읽어가다 보면 한 가지 마음을 두드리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완벽하게 준비하고 계셨구나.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죠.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왕의 분노가 그쳤습니다. 어떤 분노였냐면 자신의 왕비가 자신의 명령을 어겨서 그를 폐위시켰던 사건이 있었죠. 자신이 화를 내어 아내를 쫓아냈지만 이제는 감정이 조금 가라앉았습니다. 마음속에 공허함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왕의 신하들이 제안을 하나 하는데요. 2절 말씀을 보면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시라 라고 요청을 합니다. 표면적으로 보았을 때는 단순히 왕의 마음을 만족시키고자 하는 그들의 어떤 정치적인 신하들의 계획이었죠. 아름다운 여인들을 모아서 왕의 마음을 기쁘게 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인간적인 계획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계획을 묵묵하게 진행하고 계셨습니다. 5절 말씀을 보면요, 새로운 인물이 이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모르드개라는 사람과 에스더입니다. 모르드개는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고 예전에 유다왕 여고냐와 백성들이 바벨론의 그 포로로 잡혀갈 때에 함께 끌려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사촌 에스더죠. 부모를 잃었던 여인이었고 모르드개가 친딸처럼 그녀를 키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에스더는 그 어떤 것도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지위도 없었죠. 배경도 없고요. 학벌도 내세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저 순종하며 조용히 살아가던 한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그러했던 그녀가 페르시아 궁궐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일, 이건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낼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의 시선이 에스더 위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어떻게 진행되는지 조금 더 살펴봅시다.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한번 살펴봅시다. 왕의 명령을 따라서 전국의 여인들이 왕궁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1년 동안 왕비 후보가 되기 위해 훈련을 받아야 했죠. 자, 12절 말씀처럼 예절과 궁중법도 배우며 정결하게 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야 했습니다. 에스더도 함께 들어가죠. 그녀는 자신이 유다인이라는 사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모르드개의 조언을 따랐기 때문이죠. 이 일은 아무 이유 없이 몰래 숨긴 것은 아니었습니다. 유다인이라는 어려운 배경을 가지고 있긴 했지만 그것보다 지혜롭게 조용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결정이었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나오죠. 15절 말씀을 보면요. 보는 모든 자가 모든 자에게 사랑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에스더의 외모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에스더의 태도, 품격, 말투, 인격, 이 모든 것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녀의 뒤에 누가 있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는 분이시죠. 사람의 눈에 은혜를 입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던 장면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마침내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갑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그녀는 눈에 띄는 걸 원하지 않죠. 그저 내시 헤개가 추천하는 것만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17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도 언급되지 않았던 이 배경 속에서 에스더는 왕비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은 단 한마디의 말씀도 하지 않으시죠. 그런데 오히려 그 침묵 안에서 하나님의 완벽한 준비하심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에도 이런 조용한 하나님의 움직임이 있다는 것을 꼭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에스더는 몰랐어요. 그저 하루하루 성실하게 순종했을 뿐이었습니다.
지금 주님께서 당장 말씀하시지 않아도, 당장 우리에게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보다 앞서 가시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을 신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준비하시는 그 주님의 손길을 믿고 나아갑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멈춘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루하루 순종하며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